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중국어 문법에서 중요한 거는 어순과 허사예요. 허사 중에서도 부사와 조사가 여러분들을 많이 괴롭히죠. 그 중에 부사 还 나올 때마다 짜증나죠. 어, 뜻이 여러 개 있어서 그래요. 자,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아직, 여전히, 현상이 계속 존재하거나 동작이 계속 지속 진행됨을 나타내는 거죠. 아직, 여전히, 즉 没 앞에 오면 무조건 아직이라고 하면 돼요. 아직 수업이 안 끝났습니다. 他们还没下课，请你等一会儿. 그들은 아직 수업이 안 끝났으니 没 앞에 오면 무조건 뭐다? 아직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또 있죠. 뒤에 이렇게 那么这么라는 대명사가 오면은요, 여전히라고 보면 돼요. 보세요. 多年不见, 몇 년간 못 봤는데도 你还那么年轻, 당신은 여전히 그렇게 젊으시군요. 今天还这么热, 오늘도 여전히 이렇게 덥네요. 라고 해서 那么나 这么가 왔을 때는 여전히다. 그 다음에 진행태가 왔을 때도 他还在看书, 여전히 책을 보고 있습니다. 라고 보면 된다. 즉 아직은 뒤에 没가 왔을 때고 여전히는 뒤에 대명사나 진행태가 왔을 때 여전히라고 보면 된다. 그러면 추가도 있죠. 증가나 보충을 나타낸다. 동사 앞에 쓰이는데 어떤 동사? 有라는 동사 앞에 많이 쓰인다. 阅览室有中文杂志、中文报，还有七本汉语词典. 열람실에는 중국어 잡지, 중국어 신문, 그리고 일곱 권의 중국어 사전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때 有는 증가나 보충을 나타낸다. 자, 세 번째로 그런대로 꽤 좋은 방면의 형용사 앞에 사용된다는 거죠. 他近来身体还可以, 여기서 可以는 형용사로 쓰였어요. 그는 최근 건강이 还可以 괜찮습니다. 还不错 잘 지켰네요. 괜찮네요. 라는 뜻이죠. 这张照片 이 사진은 拍得还不错 괜찮게 찍었네요. 뭐 괜찮게 찍혔네요. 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이렇게 还는 뒤에 어떤 성분이 오느냐에 따라서 뜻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세요. 오늘 문제 나오는 단어 봅시다. 其他, 기타, 그 외죠. 要求, 명사와 동사 다 쓰이죠. 요구, 요구하다예요. 자, 문제 같이 풀어보기로 하죠. 其他您还有要求吗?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우리 그럼 같이 풀어봅시다. 其他, 기타, 您, 당신, 还有 또 있습니까? 要求吗 요구가 있습니까죠. 有要求吗가 한껏 붙으면 돼요. 그쵸? 근데 무슨 요구냐면 다른 요구가 있습니까? 하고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거죠. 자, 이 문제 문법 몰라도 사실은 풀 수 있어요. 您 주어 들어오고 吗 어기조사니까 맨 끝으로 보내면 되죠. 그러면은 有 이렇게 들어가야죠. 다른 당신은 또 다른 요구가 있습니까? 您还有其他要求吗 이렇게 풀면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고 들어가는 게 좋은 게 还는 요구나 추가 보충 설명을 한다 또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면 좋죠. 자, 또 나올 수 있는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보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还 부사로 사용될 때 세 가지 용법 했어요. 뒤에 어떤 것들이 오느냐, 어떤 성분이 오면 또도 될 수 있고 여전히 될 수가 있고 아직도 될 수가 있고 뭐 그럭저럭, 꽤, 이런 그런 대로 이런 뜻으로 쓰이는가 확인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독해나 작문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수고들 하셨어요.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